안녕하세요. 가온솔로이스츠에 연주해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전 하피스트 곽연우입니다.
안녕하세요. 대금 연주자 정민우입니다. 먼저 여러분들께 성경 말씀 한 구절 소개드리겠습니다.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부족한 지체에게 존귀를 더하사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하여 돌보게 하셨으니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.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. 가온 솔로이스츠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각 사람의 고요, 고유함과 다양성을 존중하며 음악 안에서 하나 되고자 하는 앙상블입니다.
여러분은 오늘 열일곱 명의 개성 있고 실력 있는 연주자들을 만나시게 됩니다. 장르는 다양하지만 우리에게 울림을 줄 수 있는 아름다운 곡들을 연주할 예정입니다.
오늘의 연주는 특별히 경기문화재단의 지원을 받아 이루어졌습니다. 지원해 주신 경기도와 경기문화재단에 깊이 감사드립니다.
오늘 연주에 대해 몇 가지 안내를 드립니다. 우선 오늘은 보통 음악회에서 보실 수 있는 프로그램 북이 없습니다. 환경보호를 위해 종이 대신 온라인 프로그램 북을 만들었습니다.
여러분께서 받으신 티켓 확정 문자에 들어있는 링크를 누르시면 온라인 프로그램 북으로 연결됩니다. 또 예약 없이 오신 관객분들은 공연장 입구에서 보신 링크를 통해 온라인 프로그램 북을 보실 수 있고, 또한 그것을 통해 가온의 비전과 공연에 대한 상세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.
오늘의 연주는 칠 세 미만의 어린이 친구들도 함께 관람합니다. 모두를 위해 연주 중에는 조용하게 감상해 주세요.
연주 중에는 촬영을 하실 수 없습니다. 그러나 연주자들이 인사를 할 때는 촬영이 가능합니다.
가온의 연주가 여러분 모두에게 따뜻함을 전해드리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